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clears throat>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아멘. 예, 여러분들이 많이 들은 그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이제, 어, 어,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 전에 들은 곳, 그 지나가는 곳이 있었어요. 거기가 바로 여리고입니다. 이 여리고에서 예수님께서 아주 유명한 그 두 사, 두 사람을 고치시는데, 그게 뭐냐면 십팔 장 끝에 나오는 바로 맹인, 소경을 나면서 소경된 자를 고치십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그게 바디매오라고 써있죠. 그래서 소경을 고치셔요. 이 소경을 고치는 것은 예수님께서 어떤 것보다도 당신이 그토록 유대인들이 기다리고 손꼽아 기다리는 바로 메시아다. 이것의 증거라고 그랬죠. 예, 메시아가, 메시아만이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소경을 고치는 거예요. 근데 소경을 고치시고 오늘 그 소경보다 더 중한 병자를 고치십니다. 그게 누구냐면 삭개오입니다. 예, 이 삭개오가, 어, 어, 예수님이 그쪽으로 온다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어, 거기에 가게 됩니다. 삭개오라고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는 이 삭개오의 그, 어, 외면을, 외적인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이게 여러분 세리장에다가 부자라. 어떻습니까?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원하는 그거죠? 아, 부자도 좋잖아요. 그죠? 아, 부자였으면 좋겠다. 우리 자, 뭐 어린아이들까지도 어, 뭐가 되고 싶냐? 나 뭐, 뭐 하고 싶다. 왜? 그 부자니까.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부자가 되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 또 부자에다가 또 뭐도 있냐면 권세도 있어요. 세리장이다. 예? 세리들 중에서도 장이야. 어? 얼마나 좋아요? 어, 그런데 어, 이 삭개오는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갖고 싶은 그런 권세나 모든 사람들이 갖고 싶어하는 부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는 마음에 평강과 기쁨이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어, 우리 마음이 기쁘고 평강이 오는 것은 우리가 많이 가진 데서 오는 게 아니에요. 이 삭개오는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세리장에다가 부자였지만 또 모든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 예, 죄인이라고 그랬어요. 사람들이 아, 저 어? 상종하기 싫은, 그냥 얘기하면 상종하기 싫은 저놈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가 의식거리고 다닐수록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우리들의 피를 뽑아다가 그래갖고 로마에 갖다주는 그런 아주 매국노 같은 놈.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런 미움과 저주와 그게 있었어요. 그러면 삭개오는 없었겠어요? 삭개오는 그것을 당하고 있는 삭개오 다 알아요. 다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그게 어, 자기 마음속에 괴로움이고 고통이었겠어요. 하, 사람들이 그 돈은 많은데 사람이 형편없을 때 뭐라 그래? 아이 저 쫄보 막 이러잖아요. 어? 그런 사람도 많아요. 자, 그래서 어, 이 삭개오는 굉장히 어렵게 살았을 거예요. 얼마나 공허하고 얼마나 외롭게 살았겠어요. 자기를 이렇게 이렇게 어? 같이 관계해주지 않는 그런 따돌림 당하는 그거에서 얼마나 괴롭겠냐고요. 혼자 있는 어떤 외로움. 그걸로다가 우리가 아파요. 아프고 있는데 이 삭개오가 앓고 있는 거예요. 지금 소경이 눈 뜬 것보다 더 어려운 병을 고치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더 아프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거를 탁 타치해 주셨어. 삭개오를 탁 그 하나님의 손길로, 하나님의 손으로 터치를 해줬어요.
뭐냐면 삭개오야 내려오라. 이거예요. 삭개오야 이거 불러주신 거예요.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리라. 모든 사람이 그 삭개오하고 같이 있기 싫어하는데 예수님이 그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내가 오늘 너와 같이 있을 거야. 네 옆에 있을 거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거기에서 이 삭개오는 완전히 그 변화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돼요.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가 정말 어떻게 변화되느냐? 오늘 삭개오의 모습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주여, 내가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님을 찾아왔던 부자 청년이 있었어요. 그는 부자이기도 했고 사람들한테 이 삭개오하고 다르게 존경받는 사람이었어요. 존경받는 그러한 유대인의 관원이었고 그렇게 존경받는 사람이었는데 그는 예수님께서 제시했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길을 제시를 했어요. 그런데도 그는 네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니까 그가 근심하여 돌아갔다 그랬어요. 그 길을 따라가지 못해요. 근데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말씀도 안 했는데 삭개오는 뭐라 그랬냐면 내가 내 소유의 절반을 다 가난한 자에게 주겠다. 이렇게 변한 거예요. 이 돈은 뭐냐면 삭개오의 모든 것이었어요. 돈은 삭개오의 모든 것이었어요. 물론 다른 사람들도 돈을 좋아하죠. 그런데 특별히 삭개오는 수많은 사람들한테 어, 저 나쁜 놈, 어, 매국노 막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도 끝까지 내가 그래도 이거 붙들어야지, 이게 내 힘이야. 그리고 붙들었던 게 바로 돈이에요. 근데 오늘 그것을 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예수님을 만나면 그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뭐라고 말합니까? 자기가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어? 자기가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내놓을 게 많은 사람이었어요. 사도 바울이. 그렇지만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이것을 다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길에 오히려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길 것이다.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어? 그 좋은 학벌, 예? 좋은 학벌.
우리가 벌써 학벌 얘기했다가 이게 사람이 좀 약간 모자라는 사람 같은데 어디 나, 나오셨어요? 저 하버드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금방 달라지지? 그 막 더듬더듬하는 말까지 괜히 멋있어 보여. 어? 괜히 그, 그것까지 지적으로 보인다고. 예? 그거 버릴 수 있습니까? 사람들한테 얼마든지 내놓으면 어, 이렇게 되는 거를 우리가 버릴 수 있냐고. 그리고 그렇게 많은 돈을 그렇게 버릴 수 있냐고. 다 그게 어? 주님을 따라가는데 오히려 해로 해가 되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배설물처럼 버리노라. 그렇게 변하는 거예요. 그렇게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얼마든지 얼마든지 가난을 기뻐하고 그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아, 우리 이제 목사님이 재산을 그 사업을 하시다가 굉장히 어려움을 처하고 망하, 망하게 되어서 어, 이제 오히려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우리 남편을 예수를 믿게 하고 하나님의 종을 만들었어요. 전 너무 그걸 기뻐했어요. 감사했고. 그런, 그래갖고 이제 신학을 가게 되었는데 그 많은 빚을 진 것을 내가 하나님 앞에 그랬어요. 하나님, 다른 사람들이 내가 예수 믿는데 내가 그 사람들한테 뭔가 갚을 게 있는데 못 갚는다면 하나님 앞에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홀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게 도와주십시오. 내가 그걸 다 갚은 후에 딱 다 갚았다. 그러면 그 시간에 미련도 없이 놓고 내가 하나님의 길을 가겠습니다. 그랬어요. 근데요, 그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이 훈련이 필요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냐면, 우리가 이제 새벽에 나가서 그 도매업을 하잖아요. 그래서 새벽에 나가가지고 열두 시까지만 했어요. 열두 시, 그, 그때도, 그때 당시도 빚을 많이 진 상태, 그리고 남편이 신학을 가고 또 식구들은 내가 책임져야 되는 그러한 상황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이거를 내가 지금부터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느 시간에 내가 그걸 못할 것 같더라고. 그래서 하나님, 내가 열두 시까지만 내가 이런 모든 것을 위해서 어, 사업을 하고 열두 시 땅 지나면 이제 하나님 일을 하겠습니다. 하나님 일이 막 대단한 거 아니야. 내가 처음에 뭐 했냐면요, 전화를 했어요. 전화. 전화를 사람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안 믿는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요. 이게 그 다 이렇게 어, 전화해가지고 이렇게 오늘 어려운 일 없으셨어요? 제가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데요. 한 백 집을 했거든요. 백 집을 하는데요. 이거 전화하면은 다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잖아요. 그러니까 또 하고 백 집이지만 하루 내가 백 집을 전화를 했는데 제 목소리가 이쁘잖아요. 예, 예, 이거를 잘 썼어요. 그래서 막 열심히 이렇게 어? 어, 그 전화를 했어요. 저녁에는요, 내가 한번 어디 가느라고 우리 어, 시누이 시누이 보고 그걸 해, 해라고 그랬더니 언니 여기가 이상하대. 이게 말 여보세요 뭐 이렇게 하는 게 있잖아요. 이게 여기가 이상하다고 그러더라고. 고작 그거 하는 거예요. 뭐 내가 뭐 교회에서 뭐 하는 것도 아니고 전화 돌려가지고 아유 오늘 어려운 일 없으셨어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빕니다. 그 뭐 내가 저, 기도해 드릴 거 없을까? 이거 한 거예요. 그거 하느라고 몇 천만 원짜리 이익되는 사람와도 아니에요 이랬어요. 아니요. 나 열두 시까지만 일합니다. 되게 웃겨요. 딱 열두 시 오 분에 와. 어? 그 사람들이. <laughs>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그 열두 시까지만 하는 걸로 해서 하나님께서 삼 년 동안 내가 하는 동안에 그 빚을 다 갚게 하셨어요. 빚을 갚을 뿐만 아니라 내가 현금으로 오천만 원을 통장에 넣은 상태로 우리 어, 목사님 큰 누나, 큰 누나의 그 아들이, 큰 누나는 돌아가셨고 큰 누나 아들이 같이 일했거든요. 줬어요, 제가. 이거 가지고 해라. 음. 나는 그날로 빚 딱 다 제로가 되는 날 내가 바이 하고 왔어요. 그때, 그때부터 하나님 일을 전폭적으로 했어요. 너무 감사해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만약에 없다. 지금 시간이 없다. 그러면은 뭐를 하겠냐고. 뭐를 하, 절박할 때 뭐를 하겠어요? 우리가 붙드는 게 바로 복음이에요. 그거 이외에 붙들 게 없어요. 그거 이외에 붙들 게 없어. 너무 그런 건 하찮은 거야. 내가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좋아진 게 있어요. 뭐냐면 이 세상에 어떤 고통이나 어떤 문제도 다 시시하게 보이는 거야. 할렐루야. 그게 다 시시하게 보여. 자, 우리가 어, 예수님에게 왔을 때에만이, 예수님에게 왔을 때에만이 우리가 어떤 고백이 나오냐면은, 제가 오늘 하나 읽어드릴게요. 구십일 편인데 시편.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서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나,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밤에 우리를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예, 돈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또 권세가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낮에 다 어디에 있습니까? 다 화살이 날아오고 있어요. 다 나를 죽이려고 화살이 지금 날아오고 있어. 편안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사람 하나도 없어. 밤에는, 밤에는 어떻다고 그랬어요? 밤에 찾아오는 공포. 밤에는 또 공포가 찾아와. 내일 아침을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또 공포. 또 뭐냐면 또, 또 여러 환우님들은 그 자체로 공포야. 이야, 이 암이라는 공포가 얼마나, 그죠? 하나님이 내가 너무너무 힘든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나보고 나는 그것 때문에 죽겠는데 하나님이 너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너의 그 괴로움과 너의 고통과 너의 두려움에 비교할 수 없이 그렇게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게 누구예요? 내가 그랬어. 그게 누구예요? 그랬어. 내가, 내가 가진 그 공포와 내가 가진 그 힘든, 힘듦과 고통이 나는 제일 큰 줄 알고 내가 막 진땀이 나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너는 그거에 아주 티끌도 안 되는 것처럼 하면서 그런 사람이 있다. 누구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환우들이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내가 그때 정신이 벌떡 들었어요. 내가 여기 이렇게 이러고 있으면 안 되겠구나. 우리 환우들과 같이 고통을 나누고, 환우들과 같이 두려움을 나누고, 환우들과 같이 찬송을 나누고, 환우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굳게 서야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여러분들이 제 가슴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나 저의 눈에 있습니다. 저의 눈물 속에 있고 저의 찬양 속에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렇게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으로 여러분들을 터치해주면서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에서 내가 너를 건져내리라. 너를 도와주리라. 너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제물로 받으리라. 그러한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듣고 오늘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만나서 이 세상에 그렇게 내가 추구하던 모든 것들이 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전에 오늘 내가 약간 마음이 그랬었어요. 왜 그러냐면 어, 전에 어떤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의왕에 살았었어요. 저 의왕에. 근데 그렇게 뭐 별로 부유하지도 않은데 오로지 머릿속에 온 생각이 어떻게 하면 예수를 전해줄까? 어떻게 하면 말씀을 전해줄까? 그러더라고요.
내가 그분을 만나면 젊은 분인데. 아, 그랬는데 요번에 저기로, 저쪽으로 이사를 갔어. 부유한 사람들 많이 사는 글로 이사를 가가지고, 아, 거기 이제 한 여섯, 일곱 명이 이렇게 친해졌다고요. 이렇게 학부모끼리 친, 친해졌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아, 그에게서 그렇게 오로지 하나님, 오로지 하나님으로서 막 즐거워하던 그게 없어졌어. 왜 그러냐면 그 집 아이보단 우리 아이가 학교 공부 잘해야 돼. 좋은 대학 가야 돼. 아이가 꽉, 그죠? 좋은 대학 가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이제 자꾸 이렇게 비교가 되는 거예요. 그냥 의향에 떨어져 살지. 응? 예. 그래서 그런 무리가 같이 모이게 되면 나도 모르게 어? 아, 내가 오늘 옷 좀, 응? 제일 떨어지게 입었네. 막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아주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부류들이야. 할렐루야. 여기에 오면 그래서 모든 생각이 오로지 아무 생각 글로 조금이라도 티끌이라도 우리가 뺏기지 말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여기에 우리가 똘똘 뭉쳐가지고, 예, 그래서 그냥 척척 묻어나는 거야. 그냥 이, 이 사람한테 가도 예수가 묻어나, 이 사람한테 가도 예수가 묻어나. 할렐루야. 그래서 그냥 예수 충만, 성령 충만, 그런 곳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